네요, 골든벨. 자, 우리 3단원 사회 변화 문화 다양성인데요. 우리 사회 변화 문화의 다양성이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 사진인데요. 쌤 화면 다른 걸로 띄워줄게요. 자, 한번 봐보자. 여러분, 이거는 어떤 사진이에요? 애기 나온 사진이죠. 애기가 나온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진 같은 경우는 네, 잠시만요. 네, 두 번째 사진 같은 경우는 뭐예요? 두 번째 사진 같은 경우는 우리 이제 두 번째 사진 같은 경우는 이제 피부색이 우리와 다른 이제 문화 다양성입니다. 이제 그 다음 영화 예매도 인터넷으로 하고 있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신생아를 안고 있는 젊은 부부, 그 다음에 다문화 학생과 함께 공부하는 교실, 인터넷으로 영화표를 예매하는 모습, 음식점에서 스파게티를 먹는 가족, 햄버거 가게에서 일하시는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다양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점점 다양화돼가고 있다는 뜻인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 그림에는 다 각각 의미가 있겠죠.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출산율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이제 우리 사회에서 다양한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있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정보화로 일상생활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다른 나라의 문화를 쉽게 접할 수 있고요. 노인들이 일을 합니다. 정말 사회가 정말 많이 다양해졌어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원격 수업도 엄청 다양해지고 있는 겁니다. 변화가 됐고, 솔직히 작년까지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거죠. 그런데 갑자기 원래 돼서 우리가 원격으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정말 능숙하게 유튜브에 들어와서 선생님과 유튜브 라이브로 방송을 보고 있죠. 그리고 이번 등교 수업을 거치면 만약에 한다면은 이제 줌으로 이제 조회와 종례까지 할 수 있는 정말 다양한 이제 방법들이 이제 수업에서 다양한 방법들이 이제 시도가 될 겁니다. 물론 등교 수업이 좋긴 하지만 원격 수업으로도 우리가 이렇게 수업을 받을 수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자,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그럼 우리 사회는 왜 이렇게 변하고 있을까? 한번 볼게요. 우선은 이제 저출산. 저출산이 뭐냐면 아기를 안 낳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기를 안 낳고 있어요. 그 다음 고령화. 고령화도 있고요. 이제 고령화라는 거는 이제 나이가, 그러니까 노인들이 많아진다는 뜻입니다. 노인들이. 그 다음 정보화. 정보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우리가 흔히 하고 있는 스마트폰 이런 것도 다 정보화입니다. 스마트폰을 활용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메신저를 주고받거나 지금처럼 선생님과 유튜브 라이브로 원격 수업을 한다. 미래에 있을 법한 얘기죠. 그 다음 세계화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비행기가 발달함으로써 여러 나라를 아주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물론 빠르게 가지 못하는 나라도 있습니다. 미국 같은 거 가려면은 이제 한 13시간 정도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그래도 중요한 거는 13시간 후면 우리가 미국에 갈 수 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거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세계화가 돼가고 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볼게요. 이거 말고요. 이제 교과서 들어갈 건데요. 동시에 한번 읽어볼게요. 이제 여기 나온 거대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라서 좋은 내 짝꿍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달라서 좋은 내 짝꿍. 내 짝꿍은 나와 피부 색깔이 다르다. 나는 그의 커다란 눈이 좋다. 커다란 눈이 좋다고 했습니다. 내 짝꿍 엄마는 우리 엄마 말소리가 다르다. 나는 그의 엄마의 서투른 우리말이 좋다고 했습니다. 신경림 씨가 이제 지은 건데요. 아직 다 끝나지 않았어요. 내 외가는 서울이지만 내 짝꿍 외가는 먼 베트남이다. 마당에서 남십자성이 보인다는. 남십자성은 별자리 중에 하나예요. 나는 그의 외가가 부럽다. 고기를 잘 잡는다는 그의 외삼촌이 부럽고 노아 기른다는 물소가 부럽다. 그의 이모는 우리 이모와 입는 옷이 다르다. 나는 그의 이모의 하얀 아우자이가 좋다라고 했습니다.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 이제 동시에 한번 제목이 담겨 있는 것부터 한번 볼게요. 제목에 담긴 뜻은 무엇이냐면 나와 짝꿍이 서로 다른 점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나와 다른 점입니다. 다르다는 거는 우리가 틀리지 않다는 거예요. 다른 점입니다. 그럼 나와 내 짝꿍이 다른 점 무엇인지 볼게요. 피부색이 다릅니다. 피부색이 다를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는 세계화됐어요. 예전 같으면은 정말 상상할 수 없지만 이젠 세계화됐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나라에 가고 오고 가는 게 쉬운 거야. 그럼으로써 결혼하는 것도 쉬운 거죠. 당연한 겁니다, 이거는. 그다음 우리 엄마와 내 짝꿍의 엄마는 어떤 점이 달라요? 말소리가 다르다. 전혀 이게 이상한 게 아닙니다. 우리 도덕 시간에도 이미 배웠어요. 그럼 나는 내 짝꿍과 짝꿍의 엄마의 어떤 점이 좋다고 했어요? 짝꿍의 커다란 눈과 짝꿍 엄마의 서투른 우리말이 좋다고 했습니다. 나는 외가, 내 짝꿍의 외가는 각각 어딘가요? 네, 나의 외가는 서울이고 나의 짝꿍 외가는 베트남이라고 했습니다.
내 짝꿍의 외가에 어떤 점이 부럽다고 했어요? 고기를 잘 잡는 짝꿍의 외삼촌과 노아 기른다는 물소가 부럽다고 했습니다. 노아 기른다는 물소. 네, 우리 여기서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장면이죠. 이렇게 색다른 장면이 주는 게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나라에 가서 느끼는 그 색다름, 그런 게 정말 좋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우리 세계화 되고 있는 우리나라, 이게 좋은 점이 될 수 있죠. 하얀 아오자이 옷이 좋다고 했습니다. 아오자이 옷 같은 경우는 이제 전통 의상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이제 나와 내 짝꿍의 여러 가지 모습에서 다르지만 달라서 좋은 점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각각은 우리는 절대 혼자서 살 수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 사람이라는 건요, 절대 혼자서 살 수 없습니다. 서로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사는 거야. 그럼 우리가 이렇듯이 다른 나라, 이제 나라를 보면요, 우리나라 혼자만은 살 수 없어요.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랑 이렇게 친하게 지내야 우리가 서로 서로 잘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서로 다른 문화를 존중하는 태도를 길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한번 영상 보도록 할게요.
우리나라의 인구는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인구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그래프로 한번 알아볼까요? 연령별로 우리나라의 인구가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 인구 구성의 변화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0세부터 14세까지 인구 비율은 점점 줄어들고
자, 중요한 거는 우리 0세에서 14세 인구 비율이 감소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43, 26, 16 막대 그래프죠. 점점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감소하고 있어요. 우리 인구가 감소, 그러니까 어린 나이대가 지금 감소하다는 뜻이에요. 지금 여러분들 나이대겠죠.
있고 65세 이상의 인구 비율은 점점
자, 이제 65세 이상이라고 하면은 이제 우리 고령화랑 연관이 되는데요. 나이대가 점점 인구 비율이 증가하고 있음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요. 증가하고 있죠. 잠깐 동영상이 잘 안 나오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재생할게요. 동영상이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영세율은 65세 이상의 인구 비율은 점점 늘어나고 있죠. 이것은 우리나라에서 태어나는 아기의 수가 점점 줄어드는 반면에 노인 인구 수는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의학기술의 발달로 사망률이 낮아지면서 노인 인구가 증가하게 되었죠. 이렇게 우리나라 인구 구성에 변화가 생기면서 사회적으로도 많은 변화가 생겼는데요. 먼저 아이의 수가 줄어들어 유치원이나 학교의 수가 줄어들고 학교의 학급 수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친척들을 살펴봐도 우리 또래의 사촌들이 많지 않죠. 그러나 노인들을 위한 요양시설은 훨씬 많아졌어요. 공원에 가면 나들이 나온 노인들을 쉽게 볼 수 있게 되었죠. 앞으로 우리나라의 인구 구성 변화가 지속된다면 또 어떤 일들이 생길 수 있을지 친구들과 이야기해보세요.
네, 잘 봤죠? 그 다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영상인데요. 이번엔 아까 같은 경우는 이제 인구 구성의 변화로 나타나는 모습이고요. 이번에는 다문화 이제 마을이 있다고 해서 그 다문화 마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인종, 다양한 언어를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곳. 63개국 사람들이 모여 사는 이상한 나라.
이거 맞아요. 어디 나라 사람이세요?
방글라데시.
방글라데시. 어디 나라 분들이세요? 어디 나라? 베트남 사람. 한국?
아니야.
그러면. 아, 우즈베키스탄.
여기서만큼 한국인도 이방인.
Australia.
Australia? 아, Korea.
Where are you from? Korea.
Quero
Assalamualaikum.
Xin chào.
Mabuhay! Mga Pilipino. 길거리 음식도 남다르다. 한 개만 먹어도 배부른 팔뚝만한 꽈배기부터 한 자리 당당히 차지한 돼지혀까지. 식당도 국경은 없습니다. 각 나라 전통의 맛을 볼 수 있다는데 고향이 그리운 외국인들 주말이면 일부러 찾아온다고. 온 김에 고향에서 놀던 크리켓 배트도 장만했다.
여기 좋아. <laughs> 친구도 많아. 우리나라 많아. 한국도 많아. 좋아.
그리고 물건도 사고 외국 사람이 많이 보면 되잖아요. 자주 한국 사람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 보고 싶으면 이쪽으로 와가지고.
과일의 왕이라 불리는 두리안. 처음 보는 과일의 출현에 우즈베키스탄 아주머니 넋놓고 구경하시고
처음 보셨어요? 여기 사시는 줄 알아요?
두리안.
산게, 산게, 지훈지 산게. 사과 먹어, 볶아 먹어.
그냥 먹어.
그냥 먹어? ой, 안 먹는지.
그 희한한 생김새 시식도 포기하고 기랭남. 담당 PD 두리안 맛보기에 도전했다.
여자들한테 좋아요.
생긴 건 못생겼는데 맛은 좋네요.
시장에서 빠질 수 없는 가격 흥정 수준급이다.
맞아.
아, 계산 똑바로 해.
얼마나 깎으셨어요?
4만 원밖에 없네.
4만 원.
아, 3천 원. 미안해.
아, 근데 깎는 건 어디서 배우셨어요?
아닌 거? 한국에서지. 아줌마 조금 바꿔주세요. 네. 이렇게 해야지.
야, 깎으면 여자친구 안 생겨.
아, 그래요? 왜 많이 깎으면?
외국인을 상대로 하는 만큼 재미있는 일도 많다고.
자, 이렇게 안산에는 이런 다문화 마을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영상이 될 건데요. 소수자의 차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처럼 만에 여행을 떠났는데 편히 잘 곳이 없다면, 또 가는 여행지마다 제대로 움직일 수 있다면 그 답답함이 오죽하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250만 명에 달하는 장애인들이 겪고 있는 엄연한 현실입니다.
고1 딸과 함께 처음으로 제주도를 찾은 문지한 씨. 들뜬 마음으로 관광지에 도착했지만 계단 앞에서 휠체어를 돌려야 했습니다.
바깥에다 장애인 출입구라고 써놓지 말던지 조롱하는 듯한 그런 기분도 들고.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싶어도 리프트가 없어 탈 방법이 없습니다. 숙소를 찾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장애인 전용 객실을 갖춘 5성급 호텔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객실 문턱만 낮췄을 뿐 화장실은 휠체어를 타고 들어가기에는 너무 작고 장애인용 샤워 의자도 없습니다. 장애인 전용 객실이 있는 숙박시설 두 곳을 더 둘러봤지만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안전바가 없어 변기에 앉기도 어렵고 턱이 높아 욕실 이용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시각장애인들은 안내견 출입을 금지하는 숙박업소 때문에 낭패를 겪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조사 결과 전국 숙박시설 10곳 중 4곳은 다른 손님들에게 불편을 준다며 안내견 출입을 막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장애인 전용 휴양소 건립도 어렵습니다. 서울시가 국비를 지원받아 강원도 양양에 장애인 휴양소 조성을 추진하고 있지만 주민 반대에 부딪혀 4년째 소송이 진행 중입니다. 일상에서 소외와 차별에 시달리는 장애인들. 여행지에서마저 맘 편히 쉴 수 없는 게 아직 우리의 현실입니다.
네, 잘 봤죠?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우리 사회는 다양해지고 있는데 아직도 차별이 존재하는 곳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게 사회 변화와 문화의 다양성이잖아. 각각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차별하지 않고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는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볼게요. 사회 변화로 달라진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변화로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화면 잘 보이나요? 화면 잘 보여요? 선생님이 화면 보면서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달라졌습니다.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학교 생활의 모습의 변화인데 한번 보고 지나가 보도록 할게요.
옛날과 오늘날의 학교 생활을 비교해보고 그 모습이 달라진 까닭은 무엇인지 살펴봅시다. 옛날에는 학교 수가 적은 반면에 학생 수는 많았습니다. 그래서 한 교실에서 60에서 70명의 학생들이 함께 수업을 받기도 했죠. 교실이 부족해서 오전반과 오후반으로 나누어 수업을 받기도 했습니다.
얘들아, 오전반하고 오후반이 있었어, 옛날에는.
학생 수가 많이 줄어든 오늘날의 학교 모습과 많이 다른 모습이죠? 그리고 옛날에는 학생들이 집에서 싸온 도시락으로 점심을 먹었어요. 하지만 오늘날에는 학교에서 급식을 하고 있죠. 이렇게 학교 생활 모습이 변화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 사회의 모습이 변화했기 때문이랍니다. 먼저 학생 수가 줄어든 이유는 사람들이 아이를 적게 낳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오늘날 학교에서 급식을 하게 된 이유는 맞벌이 부부가 늘어나면서 학생들의 도시락을 싸는 일이 힘들어졌고 나라 경제가 발전하면서 학교에서 급식을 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사회의 모습이 변화하면서 우리의 생활 모습도 변화하게 된답니다.
자, 봤죠? 학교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달라진 이유가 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식과 정보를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이에요.
학생 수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식으로 학생 수가 줄어든 이유가 되겠죠. 지금 여기서 그림에 보면 알겠지만 많이 달라졌죠. 이게 지금 여기만 봐도 학생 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왜 달라졌는지 궁금했습니다. 지민이. 그래서 마을을 돌아보면 옛날과 달라진 점을 찾아보고 궁금한 내용을 이제 정리해 봤습니다. 자, 노인 전문 병원과 요양원들이 많이 생겼다고 했고요. 학급당 학생 수가 줄었고, 예전과 다르게 버스 정류장에는 이제 버스 도착 시간을 알려주는, 옛날이랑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거죠. 그 다음에 다양한 나라 음식을 파는 가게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달라졌는지에 대해서도 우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옛날에 비해 달라진 오늘날 마을 모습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함께 살펴봅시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위한 시설이 많이 생겼어요. 노인 전문병원과 요양원, 노인정 등 노인 전문시설이 늘어났어요. 이러한 변화가 생긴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건 노인의 수가 늘어났기 때문이에요. 한 학년당 학급이 10개씩 있었던 예전과 다르게 학교의 학급 수가 많이 줄었어요. 이렇게 학급 수가 줄어들고 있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학생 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이에요. 정류장에 버스 도착 시간을 실시간으로 안내해주는 전광판이 생겼어요. 버스가 언제 올지 몰라서 조마조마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정보를 알려주는 기계가 생긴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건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로 밖에서도 쉽게 인터넷으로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다른 나라의 음식들. 다양한 나라의 음식을 파는 가게가 많아졌어요. 거리에서 이러한 가게를 자주 볼 수 있게 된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건 세계 여러 나라의 다양한 음식이 전해지면서 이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졌기 때문이에요. 어떤가요? 옛날과 달라진 마을 모습. 사회가 변화하면서 사람들의 생활이 달라지고 있었네요. 여러분도 마을을 돌아보며 옛날과 달라진 점을 찾아보세요.
자, 이렇게 달라진 것도 봤습니다.
우리 마을에 노인정이 하나 더 생긴다고 하던데.
노인정이 하나 더 생긴다는 거는 그만큼 노인들이 많아진 거고요.
오늘은 어느 나라의 문화 공연이지?
문화공연을 본다는 거는 문화공연이 이제 많아졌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다양한 나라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엄마가 학교 다닐 때는 학생 수가 많았었는데.
엄마가 학교 다닐 때 학생 수가 많아서 오전반, 오후반 이렇게 두 반으로도 운영이 됐었습니다.
태어나는 아기의 수가 줄어들어 걱정이네.
아이의 수가 줄어드니까 학생 수가 줄어든다. 같이 연관되는 거겠죠.
안녕, 잘 지내지?
이거는 우리 원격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대화하는 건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영상통화 같은 거기도 하죠. 이제는 핸드폰으로 하고 있습니다.
난 베트남 쌀국수가 참 맛있어.
베트남 쌀국수 선생님 정말 좋아합니다. 정말 맛있죠. 그래서 맛있어요. 그 다음에 이 남자친구는 아마 검색하는 것 같은데,
약속 장소에 어떻게 가야 하는지 지도를 검색해 봐야겠어.
지도를 검색하면서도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죠. 마을이 점점 달라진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네, 이거는 아까 다 얘기했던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뭐들을 위한 시설이 많아지고 있냐면요. 노인들을 위한 시설이 많아지고 있고요. 인터넷으로 다양한 정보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학교에 학생 수가 줄어들고 있고요. 다른 나라의 문화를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요. 우선 확인 문제 하면서 이번 시간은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바르게 말한 친구 누구일까? 바르게 말한 친구. 정답은 이 친구죠. 다른 나라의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음식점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런데 이거가 생겨서 교실의 모습이 달라졌나요? 그건 아니겠죠. 학생 수가 줄어들고 지식과 정보를 활용해서 교실의 모습이 달라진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자, 1번부터 5번까지 있습니다. 한번 적어보세요. 1번부터 5번. 뭐 있을까? 다음 중 사회 변화로 달라진 생활 모습으로 옳지 않은 것. 노인들을 위한 시설이 늘어났다. 1번. 2번. 학생 수가 적은 학교가 늘어났다. 3번. 마을에서 외국인을 찾아보기가 힘들다. 4번. 다른 나라의 음식을 쉽게 접할 수 있다. 5번. 인터넷으로 다양한 정보를 찾을 수 있다. 정답은 너무나 쉽지? 네. 바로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사회 시간을 마치도록 하고요. 지금 32분이라서 40템 편집하는 시간이 있어서 45분에 만날게요.